기와 조각과 똥 덩어리. 원작 박지원, 글 강민경, 그림 최현묵. 나리는 일행보다 서둘러 새벽같이 길을 떠났다. 나리의 부지런함 때문에 말은 히익 울고 잠이 덜 깬 장복이는 툴툴거렸지만 창대는 그런 나리가 좋았다. 나리 덕분에 창대는 이번 사행길이 흙먼지만 먹고 가는 마부의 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찾는 여행처럼 느껴졌다. 창대야, 장복아, 우리나라 선비들이 연경에서 돌아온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물어보는 말이 있다. 그게 무엇인지 아느냐? 나리의 질문에 창대가 미처 생각할 겨를도 없이 장복이가 대답을 툭 뱉었다. 뭘 먹고 왔냐는 거 아니겠습니까요? 이 나라 사람들은 책상 다리 빼놓고 다 먹는다 하지 않습니까요? 장복이의 대답에 나리가 껄껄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이번 여행에서 제일 가는 경치가 뭐였는지 하나만 짚으라는 거다. 한마디로 제일 눈호강을 시킨 게 뭐였는가 묻는 것이죠. 창대가 제법 아는 척을 하며 말하자 나리가 얼른 고개를 끄덕였다. 창대는 나리를 쫓아 이것저것 눈에 담기는 했지만 딱히 제일 가는 경치가 뭐였는지 꼽아볼 생각은 못했었다. 나리 뒤에서 흘깃흘깃 곁눈질을 했을 뿐이어서 창대는 스스로 감탄한 경관이 무엇이었는지 생각이 나지 않았다. 창대는 묵묵히 나리의 말을 기다렸다. 어떤 이는 요동천리 넓은 들판을 꼽고 어떤 이는 구요동의 백탑을 꼽기도 하지. 큰 길가의 저자와 점포, 계문의 안개 낀 숲, 노구교, 산해관, 동학묘, 북진묘 등 대답이 분분하여 참으로 어떤 것인지 진짜 장관인가 싶기도 하고 중국의 거담에 혀를 내두르기도 하지. 나리가 말한 것 중에 아직 창대가 보지 못한 것도 있지만 이미 본 것도 있었다. 하지만 창대는 뚜렷이 기억나는 것이 별로 없었다. 여기가 거기 같고 거기가 거기 같았다. 제대로 알고 본 것이 없어 조선이나 중국이나 동학묘나 북진묘나 다 거기서 거기였다. 그러나 인류 선비는 뭐라고 말하는 줄 아느냐? 얼굴에 웃음기를 거두고 진지하고 근엄하게 말하곤 하지. 중국엔 도무지 볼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놀라 물으면 인류 선비는 이렇게 대답할 것이야. 황제는 물론 장상과 대신 등 모든 관원과 백성이 머리를 깎았으니 오랑캐요. 오랑캐의 나라에서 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나리의 말에 장복이가 무릎을 치며 깔깔 웃었다.
진짜 일류 선비가 맞는뎁쇼? 어쩜 그리 내 속을 시원하게 알아준단 말입니까? 안 맞죠? 중국은 오랑캐의 나라인데 볼거리가 뭐 있겠습니까? 나리는 장복이의 말에 대꾸 없이 말을 이었다. 이류 선비들은 또 이렇게 말할 것이다. 성곽은 만리장성을 본받았고 궁실은 아방궁을 흉내냈을 뿐입니다. 선비와 백성은 위나라, 진나라 때처럼 겉만 화려한 기풍을 쫓고 풍속은 온갖 사치에 빠져 있습니다. 10만 대군을 얻어 산해관으로 쳐들어가 만주족 오랑캐들을 소탕한 뒤에라야 비로소 경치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장복이는 아까보다 더 좋아하며 배를 잡고 낄낄거렸다. 저는 이류 선비가 더 좋습니다요. 과연 맞는 말이죠. 10만 대군으로 오랑캐를 쳐부순다면 얼마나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장복이뿐 아니라 조선의 백성이라면 지금의 중국인 청나라를 다 오랑캐의 나라로 여겼다. 청나라나 왜적이 조선에 쳐들어왔을 때 명나라가 도와준 고마움을 오랫동안 잊지 않은 까닭도 있었다. 창대는 나리의 생각이 궁금했다. 나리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역시 오랑캐의 나라라 볼 게 없다고 여기시는지요? 창대의 질문에 나리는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했다. 나는 시골의 삼류 선비이지만 중국의 제일 가는 경치는 저 기와 조각과 똥덩어리라고 말하고 싶구나. 나리의 말에 장복이가 이번엔 아예 배를 잡고 떼굴떼굴 굴렀다. 이히히, 기와 조각요? 또 똥덩어리랍쇼? 개똥요? 소똥요? 우헤, 그럼 똥을 조선까지 고이고이 가져갈깝쇼? 창대는 장복이처럼 웃지 않았지만 나리의 말을 이해할 수 없기는 마찬가지였다. 나리가 창대와 장복이를 상대로 말장난을 하는 것 같기도 했고 더위에 지쳐 헛소리를 하는 것 같기도 했다. 창대가 슬쩍 나리의 표정을 살폈지만 나리는 장난을 치는 것 같지도 헛소리를 하는 것 같지도 않았다. 나리의 표정은 어느 때보다도 진지했다. 대개 백성을 위하는 자는 백성과 나라에 도움이 될 일이라면 그 법이 비록 오랑캐에서 나온 것이라 해도 마땅히 이를 배우고 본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래야 오랑캐를 물리칠 수 있는 법이다. 저들의 것을 익히고 저들보다 낫게 되어야 비로소 중국에는 볼만한 것이 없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다. 그게 기와 조각이랑 똥덩어리랑 무슨 상관이란 말씀입니까? 장복이가 얼굴에 웃음기를 거두지 않고 물었다. 깨진 기와 조각은 천하에 쓸모없는 물건이다. 그러나 백성들이 집에 담을 쌓을 때 깨진 기와 조각을 둘씩 짝을 지어 물결 무늬를 만들기도 하고 혹은 네 조각을 모아 쇠사슬 모양이나 엽전 모양을 만들지 않느냐? 깨진 기와 조각도 알뜰하게 사용했기에 천하의 고운 빛깔을 다 낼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러고 보니 창대도 중국에서 뜰 앞에 벽돌을 깔 형편이 안 되는 가난한 집들도 여러 빛깔의 유리기와 조각과 둥근 조약돌을 주워다가 꽃, 나무, 새, 동물 모양 등을 아로새겨 깔아놓은 것을 본 적이 있었다. 이는 예쁘기도 했지만 비올 때 흙이 진창이 되는 것을 막아주기도 했다. 똥오줌을 생각해 보아라. 세상에 둘도 없이 더러운 것들이다. 하지만 거름으로 쓸 때는 한 덩어리라도 흘릴까 하여 조심하고 말똥을 모으려 삼태기를 들고 말꽁무니를 따라다니기도 하지 않느냐. 똥을 모아 그냥 두는 법도 없다. 네모 반듯하게 쌓거나 팔각, 육각 등의 누각으로 쌓아올려 똥거름 또한 모양을 만들어 두지 않았느냐. 그러니 나는 저 깨진 기와 조각과 똥덩어리야말로 가장 볼만한 것이라 꼽을 것이다. 높디 높은 성곽이나 궁실, 웅장한 사찰과 광활한 벌판보다 이것들이 더 아름답다 하지 않겠느냐. 말을 마친 나리는 흐뭇한 표정으로 주위를 둘러보았다. 창대도 나리를 따라 주위를 둘러보았다. 저 멀리 똥 누각이 보였다. 그때까지 멀리서 보기만 해도 냄새가 날까 코를 막고 고개를 돌렸던 똥 누각이 나리의 말씀에 오늘은 달리 보였다. 무심코 보아 넘겼던 깨진 기와 조각들이 오늘은 그보다 아름다울 수 없게 느껴졌다. 창대의 머릿속에 불현듯 스치는 생각이 있었다. 깨진 기와 조각을 눈여겨보는 나리라면, 똥오줌을 아름답다 하는 나리라면 혹시 나리, 저 같은 천민도 저런 똥오줌이나 깨진 기와 조각처럼 쓸모가 있을깝쇼? 창대보다 먼저 입을 연 건 장복이었다. 자신의 생각과 비슷한 장복이의 말에 창대는 깜짝 놀라 장복이를 건너다 보았다. 낄낄거리며 웃던 장복이의 얼굴에 어느새 장난기와 웃음기가 싹 걷혀 있었다. 나리에게 묻는 장복이의 말투도 사뭇 가라앉아 있었다. 나리는 대답 대신 장복이를 잠시 말없이 내려다보았다. 눈빛이 따뜻한 것 같기도 하고 흔들리는 것 같기도 했다. 창대는 나리의 대답이 너무나 궁금했다. 혹여 똥오줌보다 못할까, 깨진 기와 조각보다 쓸모가 없을까 가슴이 조마조마했다. 창대가 느끼기엔 한식경같이 시간이 지나갔다. 똥과 기와 조각은 사람의 손길에 따라 쓰임새가 정해지기도 하고 버려지기도 하는 거다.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찌 다른 사람의 손길만 기다리겠느냐. 스스로 쓰임새를 찾는다면 어찌 똥오줌이나 깨진 기와 조각의 쓰임새에 비하겠으며, 그렇지 못하다면 그야말로 거리에 굴러다니는 개똥보다 못할 것이니라. 에이, 그게 뭡니까요? 맞으면 맞는다, 아니면 아니다 명확히 대답을 해주셔야지.
장복이의 응석에 나리는 다시 한번 꼬집어 말하였다. 스스로의 가치는 스스로가 매기는 거야. 다른 사람에게 맡길 것이 아닌 거야. 그 이후로 장복이가 아무리 아양을 떨고 투정을 부려도 나리는 입을 열지 않았다. 창대는 나리의 말을 씹고 또 씹어보았다. 스스로의 쓰임새를 스스로가 찾지 않으면 똥오줌 깨진 기와보다 못하다는 말은 창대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나의 쓰임새는 과연 무엇인가? 말고삐를 잡고 흙먼지를 마시는 것밖에 세상에서 창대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 보였다. 장복이는 그새 진지함은 개눈 감추듯 하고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창대는 저 멀리 서 있는 똥누각이 차라리 부러웠다.